아, 오늘 또 시장 왔습니다. 역시 시장은 북적북적하고 시끌시끌하고 오늘 여기는 그 유명한 깡통시장. 와, 또 없는 게 없어요. 없는 게 없어. 팥죽. 아, 뜨끈한 팥죽 한 그릇 했으면 좋겠다. 오늘은 부산 하면은 돼지국밥 아인겨. 돼지국밥 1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유명한 집에 오늘 같이 한번 가보입시다. 밀양집 돼지국밥. 사장님.
안녕하십니까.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네.
어머, 이렇게 젊으신 분이 사장님이시네.
아, <laughs> 아, 네.
수육. 아, 이게 수육인가 봐요.
네네네.
아, 국물도 얇겠다. 그릇도 이렇게 살균하네요.
네, 저희는 다 이렇게 해서 살균해서.
물에 뜨거운데 담아가 살균, 또 삶아 살균, 위생.
네. <laughs> 네, 또 살균. <laughs>
우와, 난 이게 그립더라고. 아, 국물이 엄청 뽀얗네요.
네.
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이제 국밥 말고 있어요.
아, 이거 막 자꾸 하는 게 토렴이라. 토렴?
그렇죠. 토렴이라고 하죠.
토렴.
예. 이렇게 뚝배기도 데워지만은 고기랑 이렇게 같이 국물이랑 뜨끈뜨끈하게 어우러질 정도로.
아니, 고기가 뜨끈뜨끈한 게 아니라 손가락이 다 익어버리겠어요.
다 익어요. <laughs> 맞아요.
네, 사장님, 아, 실례합니다. 와, 대단한 집이네요. 아, 1968년 개업.
언제 처음 드셔보신 거예요?
아, 왜냐면 우리는 내 봉래동 시장통에 시집 왔잖아요. 그 전다 먹을 게 돼지국밥밖에 없어. 짜장면집은 저 한 몇 블록 건너가 있고, 그 흰 양은 냄비가 깔끔뜨가 반들반들반들해 수십 년 서도 우그러져도 김이 모락모락 남어. 너무 구수한 냄새가 나는 거야.
국밥이었습니다. 네, 아유, 맛있게 드십시오.
비주얼 너무 좋다.
<laughs>
사장님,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는지 좀 가르쳐 주이소.
새우젓 간을 조금 하셔가지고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간이 안 되어 있거든요.
아, 그래요.
네, 네, 네.
사장님 권하는 대로, 아무래도 권하시는 대로 새우젓 좀 넣으면은 이 다대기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새우젓. 네, 네.
이 들어가는 겁니까?
예, 다대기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네.
아, 그래요. 완전 골로 갈 뻔했네.
예, 예, 예.
예, 식을 따나. 이게 너무 뜨거워.
아,
도저히 뭐, 나 이거 맛을 내는데 이 집만의 비법이 있습니까?
저희는 그냥 뭐 오로지 뭐 사골뼈 넣고 돼지머리 고기살 넣고 예, 집에서 우리 곰국 하듯이 곰국 할 때 뭐 부재료 잘 안 넣잖아요. 그냥 사골뼈 넣고 물 넣고 그냥 구우잖아요.
아, 예, 예.
예, 그런 식으로 하면서 맑은 국을 하고 그 저기 고기가 조금 다릅니다.
어디 부위 쓰시는?
저희는 머리살 부위. 그래서 식감이 좀 다른 고기랑 사태 뭐 이런 고기랑 살짝 식감이 달라요.
한번 먹어봐야지.
왜냐하면 쫄깃쫄깃하면서 쫀득쫀득, 예, 부드러우면서 쫀득쫀득하고 식감이 네, 네, 네.
쫄깃하고 쫀득하고 부드럽다. 짝, 짝, 짝 붙네요.
뼈에 또 붙어있는 고기가 맛있잖아요. 이 고기가 다 뼈에 붙어 있습니다.
머리뼈에. 아, 이거는요, 속촉 겉쫄입니다.
네. <laughs>
진짜.
그 뼈에 붙어 있는 고기를 일일이 한 3시간 정도 삶아가지고 그거를 뼈를 다 발고 뼈를 발라냅니다.
맛있다.
한 1시간, 2시간 가량 선선한 곳에 말리면 이제 쫀득해지기 위해서 건조, 예, 반건조를 시키는 거죠.
건조라 해야 되나? 아, 건조라 하는구나. 아, 아, 예, 예, 예.
꾸덕해지잖아요, 고기가. 꾸덕해지면 그 딱 먹을 수 있는 부위만 저희가 비계치고 다 해서 손질해서 이제 고기만. 네.
그 비법 아닙니까? 그거 오늘 가르쳐줘가 되나?
그것도 비법. <laughs>
<laughs> 처음부터 시어머니 원조가 아니고 업그레이드 시킨 거네요.
아니요, 어머니께서 원래 이렇게 하셨습니다.
아, 처음부터.
네네네.
그렇구나.
네네.
어찌 알았을꼬, 그래, 그죠?
그러니까 옛날 어머니들은 참 좀 지혜로우셨던 것 같아요. 예.
아,
참 여장부 스타일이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손도 크고 푸짐하게 드리고, 예, 또 남 어려운 거 보면 또 못 보고 아우르시고 다 해주시고, 네.
없는 사람 깡통시장 가면은 다 밥 준다 했었어요.
<laughs>
옛날에는.
한 그릇 진짜 뜨뜻하게 배부르게 먹고 들어갔을 때 또 마음적으로도 따뜻한 그릇 한 그릇 딱 먹고 나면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던 그 고단함이 다 잊혀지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요.
예.
수십 년간 해보면은 에피소드도 많을 거 아니에요.
네, 네, 네,
재밌는 거. 깡통시장에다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.
네. 이제 외국에서 오셨는데 너무 맛있게 드시고 가신 거예요. 그런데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있다가 또 오셨어요. 이거 먹고 싶어서 다시 오셨다고.
어,
네, 오셔가지고 말은 안 통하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게 먹고 간다. 뭐 그러면서 그 다음 날 또 오셨어요.
예.
그 다음 날.
아, 어, 어, 어,
그래서 친구분을 또 모시고 친구분을 일행들을 모시고 오셔가지고 또 드시고 가셨어요. 예. 외국분들 오시면 진짜 국물 하나 안 남기고 진짜 이렇게 그릇을 들어가지고 머리에 딱 이렇게 하면 한 방울 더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맛있게 정말 잘 드시더라고요.
어, 아, 근데 앞으로도 지금 자제분이 이걸 이어나갈 겁니까?
그죠? 네. 저희 애도 지금 나가 있습니다.
아,
한 1, 2년 있다가 저희도 외국 쪽, 미국 쪽으로 한번 진출을 해볼까. 우리 애가 한번 할 의향이 있어서 지금 계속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오, 좋지. 좋지. 예. 아, 연구 많이 할 거예요, 자기도.
지금 막 크게 뭐 어묵처럼은 되지는 않더라도 그냥 소규모로 이제 거기 해서 한번 해볼까.
지금, 아이고, 아닙니다. 자기도 자리 물색 중일 겁니다.
아, 네. <laughs>
어머니한테는 일일이 이야기 안 해도 다 나름 다 욕심이 있고 목표가 있으니까요.
예. 예, 나름 자기도 이제 조금 가업 아니면 좀 그걸 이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올 수는 없으니까 이제 거기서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은 여기 사는 그대로 방식으로 해서 머릿고기를 사용해서 네, 이 식감은 못 따라옵니다.
예. 예. 네, 이 식감은 소고기로는 낼 수가 없어요. 예.
모든 사람들이 또 좋아하고 한 그릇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또 우리 마음도 따뜻하게 해주고 우리 영혼을 데워주는 영원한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는 돼지국밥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지금 오늘 또 사장님 이거 어쩐다고 해? 예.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.
제가 많이 됩니다, 먹고.
아, 예. 예, 다음에 또 나오실 분 들러주세요.
꼭 올 겁니다. 진짜 이 맛집을 놓쳤네.
예. 아, 예, 예. 아.
<laughs> 네. 수고하세요.
아, 예, 안녕히 가십시오.
예.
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